누구시냐고요?
이정인 씨 남자친구인데요.
잘못 찾아왔는데? 나는 남친 없고 애인만 있는데? 아이, 또 감동 먹었구나. 유지호 되게 쉬운 남자였네.
찔러. 죽어도 할거야.
뭘?
Seasons they change, got away then back again.
아, 진짜 찔러요?
Every sign I see is you. I am tired.
그는 길을 따라 걸어가도 다시 여기 눈이 내려와.
보고 싶었어.
So I'm still, I'm here and I'll be there.
너무 힘들었을 텐데, 너무 위험했을 텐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요?
이렇게 다시 너를 만나. I'm still and I'm here. 다시 널 놓치지 않을래.
에이, 아이스크림 안 좋아하는 거 맞네. 아, 줘요, 내가 먹게.
아, 아니요, 먹을 거예요.
아이, 먹기 싫으면 먹지 말고.
아, 진짜 먹을
눈빛 같아 모두 너로 드르르르 드르드르 조금만 더 날 기다려주겠니? 오래 걸리지가 생각나 또 그리워지네.
네가 이유야. 그게 전부야.
오래전부터 그대를 사랑했던 맘 알고 있나요? My dear love, my dear love. 단 한 사람 오롯이 그대만 항상 바라보던 내가 있단 걸 가슴에 새겨줘요. 나를 수도 없이 참아왔던 그리움들을 이젠 그대 품에서 지워볼래요.
고마워.
나도 사랑해. 이서야.
세상 앞으로 이제 나가보라고.
이미 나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다.
뭘 그렇게 고민해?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나면 별거 아니야.
넌? 넌 그렇게 해?
지치지도 않고 불어오던 그 바람은 나를 흔들기 시작했다. 처음이.
편의점에서 소보루 맨솔 세 갑만 사다 주시면 안 돼요?
하, 이봐 학생들, 그런 거 어른 돼서 하고 좀 더 멋진 일에 청춘을 걸어봐. 알았어?
잠깐!
잠깐은 무슨 잠깐. 그래 잠깐.
이건 나 걱정해준 값. 저번에 물어보셨던 거 제 대답은 좋아요.
나도 좋아.
거짓말이야. 내 말이 맞다고 당신 심장이 말하고 있는데.
내가 홍반장을 좋아해.
치과야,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마.
왠지 어색한 혼자인 하루가 아무도 모르게 속삭이던.
처음 국연수를 다시 만났던 순간부터
혹시 아니 너에겐 나만 아는 모습이 있어. 한여름밤 오는 첫눈같이 믿기지 않는 기적 같은 놀라운 순간 넌 언젠가 또 부러운 바람에 마음이 날아다녀도
이렇게 될 걸 알고 있었다거나.
기다릴게.
우산도 없는데 어딜 가? 비 그치면 가.
그쪽 세상도 내 세상만큼 후진 것 같아. 울고 싶으면 울어요. 비밀 지켜줄게요.
안 울어.
밖에 나가서 비 맞고 올래요? 잡념 확 사라질 텐데.
나 요새 다시 잠을 못 자. 네 생각 때문에.
커피 끓여주고 싶어서요. 우리 엄마가 이 커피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이걸 마시면 안 좋은 기억이 싹 다 지워져요. 왜 웃지? 진짠데? 수호 씨 떠나고 전화 한 통 없어서 미워하고 서운했던 거 지웠어요.
이것도 지워.
Wish we never talked, but now I know you're just too far. Could ever really love. I'm not a person that believe about the things that people talk.
예쁘다.
아침에 햇빛 받으면 더 예쁠 거야.
원래 우리가 이렇게 될 일이었던 것처럼. 또 말렸어. 난 지금도 박지현에게 끌린다. 그 단순한 이유 하나가 오늘도 내 모든 걱정을 덮어버린다. 비가 많이 와.
응.
그래서 지금은 너랑 나 둘뿐이고.
술이 술술 들어가는 두 사람.
이거 진짜 내가 아끼는 건데.
수상한 무언가를 입에 넣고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너도 해봐. 어! 야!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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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
갑자기 눈이 맞더니
지금 이 순간을 개 타고 즐길 것. 이 또한 찰나고 다시 돌아오지 않을 테니까.
그래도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에요.
뭘요?
바람.
네?
바람이 지나간 자리는 크든 작든 흔적을 남긴다면서요. 상처받은 사람은 나라는 걸 알고 나니까 이제 한 기준으로 어떻게 대해야 할지 보이더라고요. 얼대십이유 씨, 너 좀 멋지더라.
그랬어요? 아, 멋진 김에 키스 좀 해도 돼요?
인간은 다 허수아비 같아. 자기가 진짜 뭔지 모르면서 그냥 연기하며 사는 허수아비. 어떻게 보면 건강하게 잘 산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모든 질문을 잠재워두기로 합의한 사람들일 수도. 난 합의 안 해. 죽어서 가는 천국 따위 필요 없어. 살아서 천국을 볼 거야.
사랑하고 있죠.
신하리 씨, 더 다가오면 나 다시는 하리 씨 안 놓칩니다. 이번에도 실수라고 하는 거 아니죠?
그땐 키스값은 키스로 갚는 걸로 하죠.
너와 함께 하고 싶은 일들을 상상하는 게.
뉴 밀레니엄으로 가져가길 염원합니다.
진짜 멸망하면 어떡하지? 세상 끝나기 전에 하고 싶은 거 없어?
별로.
말씀드리는 순간 이천 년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천 년이 밝았습니다. 보신각의 첫 타종이 울립니다.
열아홉에 시작한 키스가 스물에 끝났다.